안녕하세요. 오늘 뉴스레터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1. 중국의 혼란. 2. 4세대 원자로. 3. 블록 20. 최근 한국군이 추진하던 핵추진 잠수함 건조 사업이 북핵 위기가 고조되던 김영삼 정부 시절 본격 추진된 것으로 확인되어 외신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한국이 이미 과거부터 핵추진 잠수함을 건조할 계획을 갖고 있던 것이 화제가 되는 것입니다. 1994년 한국 대통령은 원자력연구소 과학자들에게 핵추진 잠수함용 원자로를 건설하라고 지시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에 따라 원자력연구소는 러시아 핵잠수함 도면을 입수해 잠수함 탑재용 원자로를 설계했고, 국방부는 국방과학연구소에 핵추진 잠수함의 무기체계 설계를 지시했다는 것이었는데요. 이 같은 사실은 핵추진 잠수함 건조 프로젝트를 비밀리에 추진한 두 주역인 전 국방부 장관, 당시 합참전력기획부장, 국가핵융합연구소장, 당시 원자력연구소장의 증언을 통해 밝혀졌다고 외신은 소개했는데요. 전 장관은 합참전력기획부장 시절 이지스함 사업 등 한국군 첨단무기 전력 증강 계획을 틀을 짠 인물로 전 국가핵융합연구소장은 한국표준형 원자로를 설계했고 1993년부터 1996년 2월까지 한국원자력연구소장을 지냈다고 알려졌는데요. 이후 2005년 10월 국가핵융합연구소장으로 부임해 2008년 6월 첨단 핵융합 연구장치인 KSTER을 건설하고 첫 플라스마를 발생시키는데 주도적 역할을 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전 장관 현 군사전략연구소 고문은 북한이 NPT를 탈퇴하면서 1차 북핵 위기가 발발하자 당시 합참전력기획부장으로서 군 전력 증강 사업을 전면 수정할 수밖에 없었다면서 원자력연구소와 ADD와 협력, 3,000톤급 핵추진 잠수함 건조 사업에 착수해 2008년 9척을 실전 배치한다는 계획을 수립했다고 밝혔는데요. 전 장관은 1994년 국방부는 480억 원의 핵추진 잠수함 개발용 비밀 예산을 편성해 원자력연구소와 ADD에 전달했다면서 이에 맞춰 1300km 사거리의 잠수함 발사용 크루즈 미사일 천룡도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2006년 1월 26일에는 한국군이 4,000톤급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2007년부터 건조에 착수해 2012년부터 2에서 3년 간격으로 척을 실전 배차한다고 보도하기도 했는데요. 국방부와 해군은 2003년 5월부터 핵잠수함 독자 건조를 검토해왔으며 2006년까지 개념 설계를 마친 후 2007년부터 건조에 돌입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보도 직후 당시 국방부 획득정책관은 핵잠수함은 한반도 비핵화 선언에 위배되기 때문에 국제원자력기구의 사전 승인받지 않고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며 3,500톤급 잠수함을 핵추진으로 건조하는 것은 기술적으로도 불가능하다고 핵잠수함 건조 계획을 전면 부인했는데요. 당시 국방부는 핵잠수함 사업이 논란을 빚자 한국국방연구원에 용역을 주어 사업에 대한 타당성 검토를 위한 연구과제를 맡겼고 2003년 말 KIDA는 국방부에 연구 결과를 보고했다고 설명했는데요. 그 연구 보고서에 담긴 내용은 미국을 배제한 채 비밀리에 핵추진 잠수함 건조는 사실상 불가능하다라는 내용이 주를 이루고 있었다고 전했는데요. 2004년 한국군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 계획 내막 보도를 통해 한국군의 핵 잠수함 건조 사업을 구체적으로 보도한 내용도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당시 보도한 내용은 2004년 6월 하순 국방부에서 열린 잠수함 실무 관계자 회의에서 핵추진 잠수함에 대한 개념 설계 허가가 떨어졌으며 핵추진 장치 개발 계획을 국방부 장관에게 별도 보고하라는 지시가 있었다는 내용이었는데요. 이와 함께 3조 5천여억 원, 척당 건조비 1조 2천억 원 정도로 추산하는 핵잠수함 세척의 개발 예산이 해군의 한국형 이지스함 사업, 차기 호위함 사업 소해 탐색함 사업 등에 분산 은닉된 사실도 보도했는데요. 해군이 2004년 6월 조함단 내 원자력 잠수함 전담부서인 사업단을 설치해 설계 및 건조 무장과 관련된 각종 현안 검토, 작전 요구 성능 수립 등을 담당하고 있으며 ADD의 잠수함 설계팀이 한국원자력연구소 산하에 핵추진기관 연구팀이 각각 활동 중이라는 사실도 보도됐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핵심 관계자들은 한국이 핵추진 잠수함 건조 계획은 이보다 10년 전인 1994년부터 추진되기 시작했다고 증언했다고 밝혔는데요. 당시 합참 전력기획부장을 맡고 있던 핵심 관계자는 북한이 핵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을 것으로 판단, 한국군의 전력 증강 방향을 근본부터 바꾸게 됐다면서 2008년 북한의 핵위기가 다시 찾아올 것으로 예측하고 육해 공전력을 2008년도를 목표로 획기적으로 개선하는 작업을 추진했다고 밝혔는데요. 육군은 핵이나 화생방 상황에서 생존 가능성이 높은 기계화 부대를 4개에서 8개로 증강하고 현재의 차기 전차 후일 K2를 개발하기로 했다며 공군은 조기경보기를 도입하고 차기 전투기 사업으로 F-15 전투기 200대를 도입할 계획을 수립해 당시 한국 대통령에게 보고했다며 그러나 FX 사업은 추진 과정에서 IMF 경제위기가 닥치면서 예산상의 문제로 120대로 줄었고 다음 정부 들어 40대로 축소된 것을 20대를 추가했다고 밝혔는데요. 또 최신의 공대지 미사일과 최신의 요격 미사일 패트리엇을 도입하기로 미국 레이시온사와 구체적인 구입 절차를 타진했다며 그러나 북한이 대포동 이후 미사일을 일본을 향해 발사하는 와중에도 당시 한국 정부는 미국의 MD 미사일 방어 제의를 거부하며 한미 간의 불신의 실마리를 제공했다고 설명했는데요. 그 다음 정부 들어 최신의 PAC-3 대신 독일의 중고 PAC-2를 업그레이드해서 들여오는 것으로 변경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당시 한국은 해군력 증강에 가장 공을 들였다고 설명했는데요. 한국형 구축함 사업으로 추진하던 3,000톤급 KDX-1 사업을 축소하고 한국형 이지스함 사업 차기 호위함 사업을 추진했고 아시아 최대의 1만 4천 톤급 대형 상륙함인 독도함 사업을 추진했다며 당시 한국 국방부 관계자들은 미국의 잠수함도 타보고 중국, 일본의 잠수함도 연구했다며 한국의 서해안을 중심으로 한 지역은 대륙붕으로 이뤄져 핵추진 잠수함을 보유하면 전략적으로 상대방에게 엄청난 위협이 된다며 핵추진 잠수함이란 전략 무기를 갖게 되면 중국, 러시아처럼 북한을 지원하는 국가들에 대해서도 전략적인 견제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2차 세계대전 이후 재래식 잠수함은 배터리 충전을 위해 물 밖으로 자꾸 들락거려 발견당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반면에 원자력 추진 잠수함은 물속에서 오래 머물 수 있는 데다 한국 해역이 열층이라 200m 이하로 내려가면 음파가 산란해 생존 가능성이 높다는 말도 덧붙였는데요. 따라서 핵추진 잠수함 개발을 통해 생존 가능성, 기밀성, 정숙성을 높여 미래 전장에 대비하고자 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군사 전문가들은 자금 출처는 밝힐 수 없지만 국방부는 원자력 연구소의 원자력 추진체 연구 비용으로 480억 원을 지원했다면서 진해 ADD에 3,000톤급 핵추진 잠수함 설계 임무를 주었다고 덧붙였는데요. 현재 한국이 추진하고 있는 일체형 원자로 사업, 스마트 원자로는 핵추진 잠수함 원자로를 만들기 위해 위장된 프로젝트였다면서 미국과의 마찰을 합리적으로 관리하고 있었고 대미 보안을 어느 단계까지 유지하다가 미국과 공개적인 협의를 하려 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당시 군 수뇌부는 209 획득 사업이 종료된 후에는 한국형 핵추진 잠수함을 건조한다는 계획을 수립했다고 놀라운 사실을 밝혔는데요. 그런데 김대중 정부 출범 후 새로 개편된 군 수뇌부는 이 계획을 전면 백지화하고 차기 잠수함 사업을 원점에서 다시 검토했다며 김대중 정부의 잠수함 사업은 프랑스와 독일이 경합을 벌인 끝에 AIP 공기추진 장치 연료전지를 탑재해 산소와 수소의 화학 반응을 통해 전기를 발생시키는 장치를 탑재한 독일 HDW의 214 잠수함으로 기종이 결정됐다고 설명했습니다. 1994년 무렵 209급 1200톤급 잠수함을 9척 건조한 이후 바로 핵추진 잠수함으로 갈 계획을 세웠었는데 이 계획을 수정해 214급 잠수함 사업이 시작됐다고 밝힌 것인데요. 김대중 정부는 잠수함 생산 라인을 이원화한다는 논리를 앞세워 214 잠수함 사업권을 잠수함 건조, 독과 각종 설비 등 인프라와 건조 인력을 갖추고 있는 대우조선을 제치고 건조 경험이나 설비가 전무한 현대중공업에 주었다라면서 국방부에서 투자한 대우조선을 제치고 현대중공업으로 선정한 것은 이중투자 세금 낭비야라고 지적했는데요. 이 말인즉슨 한국이 당시 올바른 결정을 내렸다면 더욱 빠르게 핵잠수함을 도입할 수 있었다는 점을 시사했습니다. 이 때문에 209 잠수함 건조를 위해 정부로부터 1,000억 원의 예산을 지원받아 만들어 놓은 대우조선의 잠수함 건조 설비와 200여 명의 건조 인력은 일거리를 잃고 다른 작업장에 투입됨으로써 10여 년 쌓아온 잠수함 건조 기술과 경험, 노하우가 사장되고 말았다는 내용이었는데요. 한국은 결국 조금 늦은 2003년 6월 초 회의에서 국방부는 잠수함 장기 소요 계획을 전면 수정해 SSU 사업을 포기하고 SSX 사업을 추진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는데요. 군사 전문가들은 한반도 상황 미래 안보 상황을 볼 때 핵잠수함 건조 시기를 최대한 앞당기기 위해 모든 방안을 강구하되 미국과 문제가 야기되어서는 안되므로 비밀리에 추진하라고 지시했다며 군사 전문가들은 한국국방과학연구소 잠수함 설계팀이 잠수함 선체와 스펙을 만드는 기술을 이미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핵추진 잠수함용 3,000톤급 선체를 만드는 일이 어렵지만은 않을 것이라고 설명했는데요. 이 때문에 현재 미국과 공동협력 개발로 한국이 차세대 원자로가 탑재된 최신 잠수함을 설계할 경우 주변국을 한 번에 압도할 강력한 잠수함이 탄생할 수 있다고 밝혀 화제가 되는 상황입니다. 말레이시아의 FA-50 블록 20 도입이 사실상 확정되었습니다. 말레이시아 군사 전문 매체인 디펜스 시큐리티 아시아는 최근 말레이시아 정부 관계자 말을 인용해 정부 대표단이 오는 11월 한국을 찾아 FA-50의 제조사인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공장을 방문할 것이라고 전했는데요. 그러면서 KAI 이외에 인도나 중국 등 경쟁 업체 생산시설은 방문하지 않기로 하였다고 하였습니다. 인도 매체 인디아 투데이 역시 말레이 공군 차기 전투훈련기 도입 사업에서 FA-50이 최종 승리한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죠. KAI는 지난해 말 말레이시아 공군의 경전투기 사업에 응찰한 뒤 막바지 협상을 하고 있는데요. 관계자에 따르면 말레이시아와 충분한 협상을 진행해 더 이상 논의할 것이 없는 상황이라며 실사와 평가 비행은 11월 중순보다는 빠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말레이시아 공군 경전투기 도입 사업은 1, 2차로 나눠지는데요. 각 18대 규모로 같은 기종을 도입하기로 밝힌 바 있어 총 수출 규모는 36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KAI가 말레이시아에 제안한 FA-50은 최신 개량형인 블록 20 버전으로 폴란드에 수출되는 것과 같은 모델입니다. 기존 FA-50의 미국제 첨단 능동 위상배열 AESA 레이더와 그리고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AIM-120C 암람 미사일이 탑재돼 그야말로 가성비 끝판왕 세계 최강의 경공격기로 거듭나게 되는데요. AESA 레이더로는 레이시온 팬텀 스트라이크와 노스럽 그러먼의 APG-83 경합 중이지만 팬텀 스트라이크가 이미 개발이 완료되어 즉시 교체가 가능하고 레이더와 공대공 미사일의 연동이 이번 블록 20의 핵심인 바 레이시온 AESA 레이더가 유력한 상황입니다. 레이시온 홈페이지의 레이더 소개란에서도 FA-50을 CG 처리해 탑재한 영상을 공개하기도 하였습니다. 지난 21일 일산 킨텍스에서 개막된 디펜스 코리아 2022 방산 전시회에는 레이시온 부스가 마련돼 팬텀 스트라이크를 선보이기도 했죠. 말레이시아의 FA-50 블록 20 도입이 기정사실로 되자 인도네시아에서 예상 못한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T5의 6대화 항공기 운영을 위한 후속 패키지 관련 계약을 작년 7월 16일에 진행한 바 있는데 그동안 세 차례에 걸쳐서 쭉 미뤄왔었습니다. 그런데 지난 8월 29일 다트에 올라온 공시 정정 신고에 따르면 그렇게 미뤄왔던 계약금 2,744억 8,800만 원을 바로 납부한 것입니다. 돈 없다며 징징대서 10월 말까지 입금하는 거로 미루어 놓았던 건인데 갑자기 이달이나 빠르게 입금한 것이었죠. 폴란드 말레이시아 물량으로 이러다 자칫 배송이 뒷순위로 밀릴 것이라 판단한 것 같습니다. 또한 인도네시아와 말레이시아는 전통적인 라이벌 관계로 동남아 최강국을 자부하는 인도네시아보다 말레이시아가 더 많은 수량을 도입함에 따라 인도네시아의 자존심이 상하고 있는 듯한데요. 인도네시아 언론 반응도 말레이시아 FA-50 도입에 약간 무시 아닌 무시 더하기 견제 아닌 견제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매체 존나 자카르타에 따르면 KAI가 KF-21 인도네시아 보라매와 같은 AESA 레이더를 FA-50에 장착하기로 하면서 말레이시아는 흥분하고 있다라는 기사를 냈는데 내용에서 말레이시아는 인도네시아와 닮고 싶어 AESA 레이더가 장착된 FA-50을 도입하길 간절히 바라는 것 같다고 하였습니다. 참 자기중심적으로 말 잘하죠. 말레이와 인도네시아는 스리위자야 왕국이 전체 통치 후 분리되어 나눠진 국가로 같은 문화권을 공유하고 있어 문화적인 유산도 상당히 비슷합니다. 특히 인형극, 와양꿀린, 전통춤, 전통음식인 렌당, 전통의상인 바틱 등 겹치는 것이 워낙 많다 보니 누가 원조냐에 대한 다툼이 늘 있습니다. 거기에 건기 때마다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칼리만탄 섬과 보르네오 섬의 산림을 불태우고 화전으로 개간한 뒤 팜 오일 농장을 차리고 있는데 잿가루와 연무가 말레이시아가 쪽으로 향해 말레이 사람들은 호흡기 질병을 달고 살고 심지어 학교도 며칠씩 휴교하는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물론 말레이시아 정부가 항의하긴 하는데요. 인도네시아 정부는 오히려 말레이시아가 스스로 관리해야 할 문제이고 어디서 어떻게 얼마나 손해를 끼치는지 산출되기 어렵다라며 중국식 논리를 들이밀면서 사실상 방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역시 인도네시아가 13억이면 중국이다. 이런 일이 무려 20년 가까이 해마다 지속되었으니 감정이 좋을 리 없겠죠. 중국 미세먼지로 고통받는 한국도 그냥 베이징에 SLBM 날리고 싶은 지경인데 말레이시아는 오죽할까? 인도네시아의 마인드는 딱 이겁니다. 인구 세계 4위의 대국이 하려는 일을 고작 3천만 명 소국이 감히 판단하냐? 한편 말레이시아 측의 FA-50 도입 발표를 보면 인도네시아 언론이나 사람들이 왜 이런 자격지심을 내세우는지 잘 알 수 있습니다. KAI는 말레이시아 공군 RMAF 입찰에서 말레이 업체 케지말락 시스템 커말렉 시스템즈 SDN BH와 협력해 제안서를 제출했습니다. 최근 커말렉 시스템즈사의 CEO 이스와니 샤리프는 몇 가지의 중요한 협력 분야를 밝혔는데요. 첫 번째로 말레이시아의 FA-50의 유지보수 및 정비 MRO 센터를 설립한다는 것입니다. 샤리프 CEO는 여기서 인도네시아를 콕 집어 언급하기도 하였는데요. FA-50과 T-50 항공기를 사용하는 인도네시아 그리고 태국 및 필리핀의 업계 관계자들이 자국의 KAI의 유지보수 센터를 유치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나 오히려 말레이시아에 유일하게 세워짐으로 말레이시아가 T-50 계열 동남아 허브가 될 것이라고 한 것입니다. 최근 인도네시아 T-5의 추락사고가 정비사고로 밝혀짐에 따라 인도네시아가 KAI의 MRO 유치를 더욱 원하고 있었다는 후문이 들려오고 있는데 오히려 말레이시아가 유치를 따냈으니 자존심이 상할 만하죠. 그러니 진작에 잘했어야지. 샤리프 CEO는 한국의 유지관리 능력은 전 세계 최고 수준으로 우리 정비공들은 한국으로부터 무수히 많은 것들을 터득할 수 있을 것이다라고 하였죠. 실제로 한국의 MRO 기술력은 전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무기체계 전체 시장 규모 중 MRO 사업의 비중은 60에서 70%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는 무기체계 개발과 양산 30에서 40%보다 더 큰 시장 규모입니다. MRO는 무기체계의 정비 maintenance 수리 repair, 분해 조립 overhaul을 포괄하는데요. 무기체계 수입국들은 이를 지속해서 관리하기 위해 주기적 성능 개량, 단종 관리, 수리 및 정비 전문 인력 양성 교육 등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대한항공은 1979년부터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서서 유일하게 미 군용기 종합정비창을 운용해마다 아시아 지역에 주둔하고 있는 대부분의 미국 전투기들을 도맡아 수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벌어들이는 외화도 만만치 않죠. 또한 대한민국 항공정비의 전설 제81항공정비창은 37년 무사고 시험비행에 성공하는 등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인정받은 바 있어 우리 군의 FA-50 가동률도 전 세계에서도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85%에 달하고 있습니다. 한편 동남아에서 FA-50 수요가 급증함에 따라 남중국해를 두고 영유권 분쟁을 벌이고 있는 중국 또한 속앓이하게 생겼는데요. 이런 상황 가운데 최근 외신에 따르면 중국 전투기가 보유한 전자전 능력이 사실상 무용지물이라는 충격적인 보도가 나왔습니다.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 SCMP에 따르면 낸시 펠로시 미국 하원의장이 대만으로 향하던 당시 중국 군용기가 펠로시의 전용기를 추적하기 위해 시도하였으나 전자전 기기의 성능 부족으로 인해 실패했다고 하였습니다. 군사 전문가 허위안밍은 중국군이 펠로시 의장 전용기를 추적하지 못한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라며 전 세계에서 전자전 기술을 보유한 국가는 몇 안 되는데 러시아 기술에 의존해왔던 중국이 자체 개발했다던 레이더 및 IRST 등의 전자전 무기들은 사실상 검증이 되지 않았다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펠로시가 대만을 방문하기 위해 우회했던 노선이 말레이시아와 중국 간의 영유권 분쟁을 벌이고 있는 로고나 암초 인근 상공에서 보르네오섬 해안에서 45해리 떨어진 제임스 암초 지역이었는데요. 해당 지역에서의 중국군의 전자전 능력이 무용지물이 된 것이 드러난 이상 말레이시아군이 도입할 FA-52 AESA 레이더와 암람을 통해 중국군 전투기들을 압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최근 한국 방산 기술력이 눈에 띄게 발전함에 따라 대한민국은 전자전 기술 분야에서 자립에 성공하며 세계 7위권의 강국으로 도약했는데요. 이 같은 주요 전자전 장비들은 국방과학연구소 ATT의 주관하에 해당 분야에서 40여 년의 관록을 자랑하는 전자전 체계 명가인 LIG넥스원 등이 호흡을 맞춰 개발했습니다.